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IG 이 점 사 가솔린 모델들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아직 판매 중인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던 차량도 있으니까 이쪽에 링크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목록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차량입니다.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던 차량이고 십팔 년식 사만 이천 킬로미터 탄 흰색 모델입니다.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일단 성능 먼저 확인시켜 드리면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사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이쪽에도 당연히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모두 양호, 불량도 전혀 없고요. 상태 전체적으로 매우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어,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져 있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이고요. 이쪽에서도 잘 보이네요. 핸들 열선, 통, 열선 시트, 통풍 시트고요. 어, 이 사진은 이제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썬루프 지금 옵션가가 백만, 백, 백팔만 원짜리입니다. 옵션 썬루프 하나 들어가져 있고요. 모던에서는 요거랑 통풍 시트도 넣으셨고 후방 카메라 잘 나왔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량 그 썬루프하고 앞좌석 통풍을 옵션으로 선택하셨네요. 엔진은 깔끔하고 휠도 흠집 없이 상태 좋아 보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 사만 이천 킬로미터 탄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된 그랜저 IG 이 점 사 모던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 보실 차량은 그랜저 IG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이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주 희귀한 브라운 색상 그랜저 아이지네요. 일단 성능 먼저 확인시켜드리고 십구 년식이고 십팔 년에 십팔 년 구월에 등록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도 용도 변경 전혀 없는 차량이고 교환도 전혀 없습니다. 역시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상태들이 다 좋네요. 당연히 미세누유도 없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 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아까 이전에 보신 차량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부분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도 실내 브라운 색상으로 선택하셨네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져 있고 Adaptive Smart Cruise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서 이제 센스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가능한 건데요. 아마도 여기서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원을 선택하셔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하고 스마트 크루즈 요것만 들어가는 옵션을 선택하셨네요. 이 차량도 통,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좌우, 운전석 조석 모두 적용되어져 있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고요. 오디오 들어가져 있습니다. 브라운 색상의 브라운 시트까지 선택한 모델이네요. 이런 차량은 좀 찾기 힘드실 거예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블랙박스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하이패스랑 블루링크까지 가능한 룸미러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고 뒷자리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적용되어 있고 버튼 시동키, 후방 카메라, 엔진룸 깔끔하고요. 브라운 색상의 그랜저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이고 십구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모델 이천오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십팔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검정색 아니고 약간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성능 먼저 보여드리면 이 차량도 용도 변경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없고 나머지 부분들 전부 양호입니다. 성능도 제대로 잘 받았고요. 나머지 부분 설명해드리면 외관도 깔끔하고 중고차는 상품화는 기본적으로 다 잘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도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져 있네요. 나머지 자세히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통풍 열선, 열선 핸들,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라디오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잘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하고 앞에 스마트 크루즈로 차간 간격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요거 있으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하이패스만 가능한 룸미러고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고 뒷자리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져 있네요.
이 차량도 스마트 센스 패키지를 넣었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휠도 깨끗하고 엔진룸도 깔끔하고요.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차량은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십구 년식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일단 외관에서 보이는 거가 썬루프가 적용되어져 있고 앞에 그릴 개조하셨네요. 엘이디 주간주행등, 아, 엘이디 방향지시등 들어가져 있고요. 주간주행등하고 같이 겸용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리고 성능 보여드리면 십구 년식이고 십팔 년 팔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사만 육천 킬로미터, 용도 변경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엔진룸 쪽도 미세누유 없고 그 외에 불량난 것도 전혀 없습니다. 성능도 제대로 잘 받았고요. 실내 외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엘이디 타일 적용되어져 있고 이 차량도 스마트 센스 패키지 선택하신 것 같아요. 이 차량도 브라운 컬러 시트 조정하셨고 전동 시트, 전동식 틸트 가능한 핸들이고요. 뒷자리 깔끔하고 블루링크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당연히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들어가져 있고 좌우 독립 프로토 에어컨, 오디오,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들어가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져 있고 블루링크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고 블랙박스는 신경 쓰지 마세요. 후방 카메라 잘 동작되고요. 이 차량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져 있고 후측방 경보만 들어가져 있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엔진룸, 휠은 십팔 인치 휠이고요. 그랜저 IG 이 점 사 프리미엄 십구 년식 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선루프하고 엘이디, 안개등, 주간주행등 들어가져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여기까지고요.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상담 도와드릴게요.